את אדוני כל גויים שבחו כל האומים, כי גבר עלינו חסדו ואמת אדוני לעולם.
시편 백십칠 편 찬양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요. 자, 이 백십칠 편은요, 음, 시편 중에서 가장 짧은 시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볼게요. 네. 음,
모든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음,
우리에게 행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음.
할렐루야.
자, 여기는요, 어, 뭘로 시작하냐니까, 여기는 할렐루야로, 할렐루야로 시작을 하죠. 할렐루야. <laughs> 자, 말 그대로 그냥, 아, 주님을 찬양하라. 자, 백십팔 편 보겠습니다. 백십팔 편. 네, 여기는, 아, 아까 제가 뭐랬어요? 호둘 라도나이 그랬는데, 여호와께 감사하라. 예, 감사하라 여호와께 이렇게 시작이 되는데요. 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제 이스라엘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이제 아론의 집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음.
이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음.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자, 여호와가 내 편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겠어요? 무조?
내가 여호와의 편이 돼야죠.
아, <laughs> 예, 그, 그래야 되겠죠.
우선.
우리가 무작정 내 편 되달라면 안 되겠죠. 여호와는 어떻게 해요? 아, 진실하시고, 예, 정의로우시고 거룩하신 분이시니까 우리가 그분을 가까이 하려면 우리도, 아, 그분의 성품을 닮아야 되겠죠.
네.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어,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나으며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도다.
음, 음.
뭇나라가 나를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나를 에워싸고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벌들처럼 나를 에워쌌으나 가시덤불의 불같이 다 없어졌나니 내가 여호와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이제 아마 요, 요 이야기가 지금 뭘까, 뭐 같아요? 지금 이스라엘이,
전쟁 중에 한 거 아니에요?
음, 뭐 포로에 끌려갔던지, 그래서 이제 이 시편이, 예, 표제가 없는데, 뭐 포로돼서 돌아와서 아, 이 노래를 지었다, 뭐 이런 말도 있는데요. 네.
다윗의 시기라고도 이야기하잖아요.
<laughs> 뭐 저 이스라엘 전쟁이 없었던 때가 있습니까? <laughs> 예.
너는 나를 밀쳐 넘어뜨리려 하였으나 여호와께서는 나를 도우셨도다.
아, 아, 아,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요 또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음,
의인들의 장막에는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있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며
음, 음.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는도다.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선포하리로다.
자, 이, 이 사람이 해야 할 사명이 있는데 여호와 일을 선포를 다 해야 <laughs> 죽을, 죽을 수 있다. 뭐 이런, 이런, 어, 그런 고백 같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심히 경책하셨어도 죽음에는 넘기지 아니하셨도다.
음, 음.
내게 의의 문을, 문들을 열지어다. 내가 그리로 들어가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아마 이 말이 이제 자기 개인의 말일 것 같기도 하고요. 아, 이스라엘 나라를 이야기하는 것 같기도 하지요.
음.
네.
이는 여호와의 문이라. 의인들이 그리로 들어가리로다.
음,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너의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음, 음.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자, 이건 신약에 인용이 됐죠.
네.
예수님, 예수님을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음.
그러니까 뭐 집 짓다가 아, 이게 이제 돌이 적당하지 않으니까 뭐 어, 버리니까 그, 그 버린 돌로 가지고 머릿돌은 뭐냐면 표, 표식이잖아요.
음. 버린 거죠? 네.
뭐 쓰고 이러는데 이제 그 돌이 이제 그 집의 간판이 되었다.
네네. 음.
예수님을 이야기하는 거죠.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자, 이, 이제 이게, 이게 저, 이, 이 말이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일까 이랬는데 이 귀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laughs> 이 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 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자, 그 날이 구원의 날일까? 예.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으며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였도다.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라. 그가 우리에게 빛을 비추셨으니 밧줄로 절기 제물을 제단뿔에 맬지어다.
아, 이 제사 이게 지금 참 이게 어떻게 메시아 그런 예표 찬양 같은 느낌이 들지요. 이런 거 보면은요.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께 감사하리다.
음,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리다.
음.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자, 여기도 호둘 라도나 여호와께 감사하라. 예, 그렇게 나오는 시편입니다. 아, 제가 두 시편을 읽었습니다. 아, 할렐루야 여호와께 예, 감사하라. 아, 두 시편을 읽었는데 자, 이제 시편은 이렇게 이제 읽고 노래하는 거라서 <laughs> 저희도 노래를 같이 못해서 너무 안타깝긴 합니다. 우리 이, 이 노래를 같이 한번 볼게요.
Halleluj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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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llelujah.